잡초 제거하실 때 허리 아프죠? 앉아서 뽑지 말고 서서 잡초를 제거하세요. 이 신발 정리기 하나면 해결이 됩니다. 그 대신 잡초가 너무나 컸을 적에는 안 됩니다. 잡초가 작았을 적에는 서서 걸어가면서 하나씩 쪼글뜨리고 앉아서 잡초를 뽑는 것이 아니고 걸어가면서, 그리고 시골 같은 데는 이 밭에 다니면서 혹시 뱀 같은 게 있을랑가 모르니까 아침에 이거를 갖고 다니면서 여기 잡초를 제거합니다. 이 멀리 있는 것, 저 멀리 있는 것도 멀게 갈 필요가 없이 하나씩 이렇게 잡초를. 전문적인 농민은 이게 안 되지만 우리 귀촌하고 농사를 즐기시는 분은 이걸 한번 사용해 보세요. 근데 이 신발 정리기가 쓰다 보면 오래 가들 못합니다. 저도 1년에 하나씩 이 신발 정리기를 하는데, 신발 정리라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니고 한번 자기에 맞게끔 한번 자기가 개조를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것도 이렇게도 이런 작은 것은 참 아주 좋습니다. 쪼그리고 앉아서 이걸 뽑으면 무릎 아프고 허리 아픈데 서서 걸어가면서 하나씩 이게 완전히 풀이 쪘을 적에는 힘들고 풀이 막 올라올 때 이때 작업이 쉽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세요. 나는 이것을 밭에 돌아다닐 때 고추밭이라든가 이런 밭에 저 풀새에 곡식 새에 풀이 하나씩 나 있는 것을 일일이 뒤집을 수는 없고 이것을 푹 집어넣어 갖고 뽑고 있습니다. 한번 사용해 보세요. 사용해 보면 허리도 안 아프고 걸어다니면서 좋으니까. 가까이 이제 농민들은 이걸 쳐다보고 웃습니다. 하지만 우리 귀촌에서 농사를 즐기고, 응? 싶은 하시는 분은 아하, 이런 방법도 있구나 좋게 생각할 거예요. 한번 사용해 봐야 좋은지를 알지, 사용해 보지 않고 이게 한 15,000원 정도 가거든요. 15,000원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하나 사서 테스트를 해보세요. 처음에는 이게 잘 안 되지만은 이게 나중에 하다 보니까 머리 신경도 쓰고 못해서 두뇌 발달도 괜찮거든요. 치매 예방도 될 것도 같고, 이제 그건 뭐 내가 전문적인 그게 아니니까 모르지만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이 풀하고 같이 맞춰야 하니까. 어쨌든 좋은 생각이 아닙니까? 한번 아이디어를 주니까 여러분들이 제초 작업, 서서 제초 작업을 하자. 허리 보호 제초 작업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종료합니다. 좋으시면 방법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이상입니다.